아저씨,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뭐냐?
제가 인터넷에서 평생 머리를 안 자른 사람을 봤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조선 사람들은 신체 발부 수지부모라고 해서 머리를 안 잘랐을 텐데 어떻게 상투가 그렇게 작을 수 있죠?
우리 머리카락 잘랐어.
엥?
당연히 잘라야지. 안 그러면 상투 사이즈가 이만해질 텐데 걸어 다닐 수나 있겠냐? 그리고 더운 여름날에 머리열이 못 빠져나갈 테니 열사병 자유이용권은 당연해질 거고.
듣고 보니 그렇네요.
그렇다고 막 울프컷이나 투블럭 치는 그런 건 아니고 배꼽 치는 걸로 때우는 거야.
백호 친다고요?
배꼽 치는 게 뭔지 모르냐?
냉.
상투를 올릴 때 가장 중심이 되는 소갈머리만 쳐주고 가장자리 머리만 올려주는 거야. 소갈머리는 없지만 겉모습은 이쁜 상투가 만들어지지.
잠시만요.
왜?
중심 머리만 쳐주고 나머지 머리만 남아있으면 그냥 초대형 원형 탈모 같은 모습일 텐데요.
그래서?
그러면 지금까지 사극에서 멋지게 머리 풀어헤친 장면을 고증에 맞게 해보면 이게 맞는 모습이라고요?
그렇지.
중세 수도사들처럼 머리 뚜껑만 없는 게 고증이라니 앞으로 사극은 다 봤구만 젠장.
그렇게 치면 망건도 다 틀렸어.
제발 저의 낭만을 박살내는 걸 멈춰주십시오, 휴먼.
사극에서는 망건을 이마에 쓰던데 사실 망건은 머리카락이 내려가지 말라고 쓰는 거거든? 그러면 망건은 어디에 써야 될까요? 말해라!
머릿부분이요.
정답! 사극에서 망건을 쓴 장면의 고증을 따져보자면 이게 더 맞는 모습이지.
제기랄 지식의 저주가! 그럼 그냥 대굴박에서 맞박이 너무 드러나 보여서 내렸었다는 거잖아.
딩동댕.
그럼 낭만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백호를 치지 않고 상투를 계속 트는 사람들은 없었나요?
있긴 해.
오, 엣.
탈모. 배꼽 치는 건 머리카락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이잖아. 그래서 애초에 머리숱이 적은 탈모인들은 백호를 안 쳐도 이상적으로 상투를 틀 수 있었어.
아, 이런 말 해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다가 탈모가 더 진행돼서 상투조차 못 틀게 되면 어떻게 했나요?
죽어.
어우, 극심한 탈모의 스트레스로 인한 극단적 선택인가?
그게 아니고 각종 질병이나 노역 등으로 기대 수명이 엄청 짧아서 탈모가 더 심해지기 전에 자연사하는 경우가 대다수였어.
이게 다행인 건가 불행인 건가? 머리털이 다 빠져서 탱글탱글 두피가 알몸이 되어 태양빛을 직사광선으로 마주하기 전에 주인의 수명이 다하다니. 정말 죄송한데 하나만 더 물어봐도 괜찮을까요?
아주 족같은 질문만 골라서 하는구나. 오늘 댓글창의 반응이 두렵지 않더냐. 이러다가 탈모 갤러리에 좌표 찍히면 어쩌려고.
힝.
좀 불안하기는 한데 궁금하니 물어보거라.
애초부터 탈모가 너무 심해서 흩날리는 꽃들 속에서 머리카락 또한 날아가 버리는 비루하고 나약하며 얼마 없는 모근을 가진 사람은 영혼까지 끌어모아도 상투를 못 틀 텐데 어떻게 했나요?
이 씨발 새끼, 오늘 댓글창 반응이 씹창나도 괜찮다는 거냐? 오늘 영상 싫어요 수가 완전 폭주하겠구만.
어떻게 했나요?
에라이 나도 모르겠다. 이런 건 당사자가 알려주는 게 더 정확하겠지. 조선 대표 무인머리 명재 윤증씨 나와주세요.
이런 족같은 새끼들! 히히히히. 탈모빔이나 쳐맞아라. 시끄럽고 탈모인들이 상투 트는 방법이나 알려주세요. 이씨.
머리카락도 없어서 냉각은 잘 될 텐데 왜 말이 없으신가요? 혹시 모근과 함께 뇌세포도 같이 빠지신 건가요? 야, 이 개새끼야, 일로 와봐. 워워, 가까이 오지 마세요. 탈모 묻을라. 어서 알려주기나 하시죠. 하, 니들이 탈모를 잘 모르나 본데. 당연하죠. 난 당신처럼 머리숱이 사멸하지 않았는걸? 말 하나하나 참 개빡치게 하는구나. 야, 이 어린 놈의 새끼야. 대머리. 이 땅딸보가 진짜. 대머리. 너네 부모님께서 그렇게 대머리.
놀랍군. 모든 공격을 단 하나의 카운터로 모두 반격하고 있어.
더 이상 말싸움을 지속했다가는 딜교 손해가 막심해. 그냥 설명이나 하고 가야겠어. 어쨌든 탈모는 스님들이나 스킨헤드랑 다르게 머리 위쪽을 중심으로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거나 아예 안 나는 현상을 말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대머리라도 주변 머리는 계속 자란단 말이야. 흥미진진. 그렇게 얼마 없는 머리라도 끌어모아서 옆머리랑 뒷머리만으로 원래 위치보다 약간 뒤쪽이라도 틀었지 뭐. 그리고 카메라 확대하지 마라. 개빡치니까. <laughs>
웃지 마.
솔직히 아저씨도 웃기잖아요.
아, 웃으면 안 되는데.
고려시대의 한 문장가는 점점 탈모가 진행되는 자신의 모습에 한탄하면서 지은 시조도 있지. 읊어주세요. 털이 빠져 머리가 온통 벗겨지니 나무 없는 민둥산을 꼭 닮았네. 모자를 벗는다고 창피할까 빗질할 생각은 벌써 없어졌네. 귀민머리와 수염만 없다면 참으로 늙은 깎아준 같으리. <laughs> 웃지마.